발생을 하게 됩니다. 그러면 이륙할 때에 항공기 소음의 어, 구성 비율이 팔십 퍼센트 넘어가게 되면은 당연히 그 등고선의 모양도 달라지게 될 것이고 어, 배치도 달라지게 되는 거죠. 어떤 지금의 이 소음 평가의 등고선부터가 어, 전혀 잘못되어 있는 거고, 거기에 대한 피해 가구수라든지 주변의 환경 영향이라든지 어, 심지어는 환경부가 의견을 낼 때 동굴에 대해서 피해 영향을 주는 부분이라든지, 그다음에 어, 바다에 서식하는 남방 큰 돌고래에 미치는 소음 평가까지 같이 하라고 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전반적인 평가가 다시 완벽하게 다시 이루어져야 되는 문제죠. 그러니까 이거는 어, 기본적인 어떤 단순한 실수나 오류 문제가 아니라 상식을 어, 벗어날 정도의, 그러니까 일반 시민이라면 누구나 다 알고 있는 상식을 어, 제대로 평가를 하지 이런 부분의 평가를 반영 못하는 정도의 수준의 이런 전략환경 평가가 그대로 바-, 이제 본안까지 이어지고 있다는 부분에서는 굉장한 졸속 부실 평가라고 아니할 수 없습니다. 예.
음,
어, 그 저희가 본안을 주말에 이제 입수하게 돼서 충분한 내용을 아직 검토를 못해서 지금 일단 가장 우선적으로 눈에 띄는 소음에 대한 부분을 먼저 말씀을 드렸는데요. 차후 순차적으로, 어, 이 내용에 대해서, 어, 정확하게, 어, 의견을, 의견들을 정리해서, 어, 발표를 할 생각입니다. 어, 지반, 동굴 지반 관련된 그 지반 보고서가 역시 이번에는 본안에도, 어, 부록으로 이제 포함이 됐는데, 기존 초안에 있던 내용과, 어, 저희가 정확하게 그 활자 하나하나 다 들여다보지 못했지만, 어, 내용, 내용상으로 그리고 그 분량상으로 거의 변동이 없이 그대로 이제 그 부록, 어, 부록이 수록됐다는 걸 미리 말씀을 드리고요. 동굴 지반조사 포함해서 환경부의 의견들을, 어, 정확히 반영했는지 여부들을 찬찬히 검토를 해서, 어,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.